Oh my god! 차주 이벤트 떴어요! 삼 점 사 차주 업데이트 미리 보기 십이월 십 예정이래요. 오! 이거 뭐 꾸미고 줄라나? 크리스마스? 미리, 미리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미리 보기. 조각품 시스템 업데이트 됐대요. 캐릭터의 능력치를 더욱 성장시킬 수 있는 조각품 시스템 업데이트 됩니다. 조각품 시스템 특징. 캐릭터 레벨 팔십 달성 시 자동 오픈. 획득처 필드, 레이드, 상점 내 상품 구매, 서브 퀘스트 업적 이벤트. 성장 방법, 조각품 능력치, 강화 조각품 능력치, 합성, 새로운 조각품 랜덤 획득? 헉? 무슨 합성도 있는, 있다는 건가 봐요, 조각품을. 합성을 하면 새로운 조각품 랜덤으로 나오게끔 하나 본데? 이 뭐지? 장착 슬롯, 햇빛 조각 이 슬롯, 달빛 조각 이 슬롯? 창, 장착 슬롯이 뭐지? 조각품 능력치, 햇빛 조각, 공격력, 물리공격력, 마법 공격력, 명중, 물리명중, 마법 명중. 어, 생긴 거 뭐지 이거? 이렇게 종류 이렇게 있대는데요. 관통, 관통력, 공격속도, 공격 사정거리. 달빛 조각, 소, 의지. 약간 이거는 방어인가? 공격. 치명타 저항, 치명타 피해 저항, 물리 치명타 피해 저항. 뭐 이런 거 나오나 봐요. 햇빛, 달빛 조각은 두 개씩 장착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어디에다 장착할 수 있나 본데? 총 네 개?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동일한 타임의 조각품은 함께 장착이 불가능합니다. 아, 동일한 거는 조각품은 장비처럼 장착 및 해제가 자유롭습니다. 헉! 아, 이거를 무슨 장비처럼 뭐 이렇게 장착하는 거나 보다. 무슨 기능이 있나 봐요. 따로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를 장착하는 거네. 장착 슬롯이 두 개, 두 개 빵꾸 뚫린다는 거 보면 능력치를 더, 어, 그런 개념이나 본데? 오, 이거 좀 뭐 연구했나 본데요? 속성 필드 장비 조각상 업데이트. 특정 지역 포탈을 통해 이동할 수 있는 속성 필드 업데이트 됩니다. 신규 속성 장비 전설 티어. 델리움이 뭐지, 델리움? 조각상! 조각상도 있대요! 구종 함께 추가됩니다. 조각상? 또 조각 만들어야 되는 건가?
독속성 필드. 어, 독속성 필드. 하고 이백이십. 우리 하- 언제 커서 언제 여기까지? 이백삼십. 이거 우리는 멀고도 먼데. 불속성, 냉기. 이백사십. 이거 언제 커? 번개. 우린, 우리는 멀고도 이백이십까지 클 일이 엄청. 이거 레벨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한창 오래 하신 분들. <laughs> 오래 하신 분들을 위해서 나왔구나. 신규 속성 필드 반복해 퀘스트가 추가됩니다. 신규 속성 필드에 망자의 낙인 디버프가 적용됩니다. 어우, 레벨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일 층, 이 층. 어, 이거 뭐야? 주요 획득. 필드 전설 장비, 신규 속성 장비. 속당 너무하네. 똑같은 동네네. 어, 그런가? 똑같은 동네야? 어, 그러게 좀 비슷하네. 여기는 저긴데, 진짜? 여기 보스 뜨는 자리인데? 비슷비슷하게 구워 먹게 구워 먹는데? 그런가? 속당 업데이트인데 레벨 높은 사람들 가는 그런 속당인가 본데? 그치? 어, 약간 재탕 같은 그런 느낌인 거네. 오, 나는 그냥 딱 봤는데. 그, 그러네. 그, 우리 저랩 속당은 안 사라지겠지? 신규 속성 장비. 델리온 장비는 신규 속성 필드 보스 처치 시. <gasps> 보스 처치래. 보스 처치래요. 그냥, 아니, 낮은 확률로 획득 가능하며, 아, 일반 몹은 안 주고 보스, 보스 처치하는데 낮은 확률로 획득이래. 신규 속성 장비도 장비 개량을 통해 장비 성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신규 속성 조각상, 맹아의 와이번. 아, 이것도 무슨 와이번, 이거 늑대 뭐 이런 거 재탕인데 색깔만 그냥, 이거 뭐 구리 들어가나? 왜 이렇게 구리구리 색깔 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거 염룡도 이거 무슨, 저 이거 저, 이거 드래곤 조각상 이거 재탕 구리구리 다 좋다, 재탕이네. 이건 뭐야? 맹독도 이거 참 너무한다. 색깔만 이렇게 바꿨구나. 자, 우선은 중요한 게 세트 효과, 화염저항, 화염 공격력, 피격 동작 무시. 얘는 이렇고. 얘는 독저항, 독공격성, 피격 동작. 이- 아, 독 시리즈. 보라 색깔은 뭘 캐야 되지? 보라색은? 번개 저항. 구리는 계속 캐야 되긴 캐야 되겠다. 그쵸? 조각상 제재 레벨이 십일, 십, 십 대면 만들 수 있대요. 그리고 그냥 암, 저렙일 땐 또 못 만드네. 제작, 아, 제작 레벨이.
세라보그 모던 마켓 업데이트, 신상 가구 및 특별 가구를 제작, 구매할 수 있고 꾸밈 옷을 제작, 제작한다는데? 구매할 수 있는, 어, 구매도 가능하나 보네. 마켓이 출시됩니다. 어, 꾸미모 어, 없다 없다. 이 꾸미모 원하시는 분들은 사겠다. 뭐, 일일 퀴즈, 아이템 수집 등의 반복 퀘스트 통해 가구 제작 재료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퀴즈, 일일 퀴즈, 나 퀴즈가 제일 어려운데. 모델 하우스로 가구 배치 모습 확인 가능하며, 어, 어? 족보가 나오겠지. 꾸밈옷을 착용한 피팅 모, 뭐야, 모델 옆에 위치한 디자이너 엔피씨를 통해 꾸밈옷 구매, 그리고 꾸밈옷 제작이 가능해요. 막 꾸밈옷 그지 같은 거 아니야? 예쁜 거면 좋은데. 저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꾸밈옷 공짜로 줬으면 좋겠다. 신규 탐님 거주지역 업데이트. 어? 제가 거주지역? 탐님 거주지역? 집 나온다는 거예요? 탐님 거주지역 주택 구매 시 주택 크기에 따른 경험치 증가 버프 혜택을 누릴 수. 어, 여기 이사 가야겠다. 버프 뜬대. 경험치 증가 buff. Oh my god. 어, 여기, 어, 어, 이사 여기로 다시 가야 되겠다. 우리 경험치 증가 버프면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참. 사천, 나비 천나비 쓰래요. 천나비는 경험치 오 퍼센트, 사천만 원, 사천만 원인데 경험치 삼 퍼센트. 미용실 외형 변경권 업데이트. 캐릭터의 외형과 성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미용실, 미용실, 옛날부터 미용실 원하시는 분들 많았는데, 이거 성형하고 미용하면 되겠다. 음. 히든 퀘스트도 업데이트 되고, 시스템 변경 및 개선. 대표적인 시스템 변경 및 개선. 오, 다섯, 오, 다섯 개로 됐다. 이왕 할 거 좀 많이 해도 되는데 스킬 많이 많이 쓰고. 어, 이거는 좋네요. 스킬 빵꾸 하나 더 뚫었다. 그 대신, 그 대신 일, 이, 이거 이도 있겠죠? 어, 이건 괜찮, 괜찮다. 각 보관함의 최대 슬롯수를 삼십 칸 더 확장 가능하도록 개선했대. 아, 이거 돈 주고, 돈 주고 뚫겠죠? 이십 강 무기 도달 시 강화 이펙트가 뚜렷하게 노출되도록, 어, 개선을 했대요. 아, 이거 약간 이렇게, 이런 멋지게 보이려고 막 이십 강 아무거나 막 강화해가지고 쓰시는 분 있는데. 길드 유래 메인 서브 반복 퀘스트, 특정 히든 퀘스트 등의 포기 기능 추가. 필드 오브젝트를 통해 획득 가능한 아이템 변경.
꾸미모 제작 재료, hidden quest hidden, 요리 레시피 히든 등, 어, 획득 가능. 길드 문양 아이콘 여덟 개 추가. 아, 아이콘도 뭐 끝, 그닥 예쁘진 않은데 추가돼도요. 한 세 번째 칸 이거 그 요걸로 할까? 아니, 디자인이 별로예요. 무슨 맨날 무슨 뭐 동물 마크, 무슨 돌고래 마크 뭐 이런 마크예요. 연구술사 논, 논타겟 스킬을 타겟 스킬로 변경. 클로스 형변화. 이게 뭐지? 타겟 스킬로 변경? 모든 지역의 고기 보따리를 비슷한 확률로 드랍하도록 변경. 아니, 고기 보따리 이거를 생기게 말하지 말았어야 돼요. 고기 보따리 진짜 짜증나요. 그냥 보리, 보리빵 먹은 시절이 그립는데 진짜 왜 이렇게 노가다를 시키지? 아, 환영 추적자 아이템 능력치 조정. 아, 다운됐구나. Oh my god. 그래도 좋은 거긴 좋은 거 아닌가요? 호감도 친밀인 엔피씨에게 순간이동 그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추가. 캐릭터 부활 후 무적 시간 동안 피격받지 않게 상대를 튀기, 뭐야, 타격할 수 있도록 개선. 신규 이벤트! 도로크 교관의 조각품 가이드? 이벤트 기간 동안 조각품 콘텐츠를 진행만 해도 조각품이 담긴 항아리를 드려요. 뭐 주는 이벤트나 보다. 신년맞이 세라보그 프리마켓. 하얀소 일족의 전설 퀘스트 완료 후 구매한 이벤트 재화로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어, 빠던 티켓? 저 모자? 제발 이거 뭐 쉬운 거였으면 좋겠다. 공짜, 공짜 편한 거. 이거 그, 잘 안 주는 거 아니야? 아, 구매, 구매한 이벤트로 하얀소 일족의 전설 퀘스트 완료 후. 어? 어, 이거 보자. 크리스마스 트리 기부 이벤트를 진행하며 경험치 버프, 대량의 휘자, 요일 던전 추가 입장권, 동무의 마수정, 감사 펜던트 등을 받아가세요. 어, 좋아, 좋아. 어, 감사 펜던트로 또 그거 옵션서 바꿔줄 수 있나봐요. 옵션서 good. 일 일 미션을 통해 수집 이벤트를, 이벤트에 사용 가능한 크리스마스 황금 장식을 획득하세요. 이거 황금 장식 한 번 했는데. 이거 뭐 줬더라? 아무튼 이거 이벤트 한 번 했는데. 크리스마스 이벤트 때. 어, 이거는 마음에 듭니다. 뭐 주는 건 마음에 들어요. 장난꾸러기 산타클로스의 가위바위보 대결로 크리스마스 황금 장식 가위바위보를 하라는데? 크리스마스 황금 장식은 크리스마스 기념, 꾸미모, 꾸밈옷 교환권 등 원하시는 보상을 교환해 가세요. 어, 이것도 괜찮다. 오, 근데 많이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꾸밈옷. 오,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공짜, 요런 거 괜찮아.